안녕하십니까, 마이린TV 에딘입니다. 오늘은 맥도날드에서 사온 한정판 원피스 피규어 9종을 한번 살펴보고 가져놀아 볼 것인데요. 저희 할아버지가 줄을 서셔서 이 구하기 힘든 것을 이렇게 사오셨습니다. 네, 할아버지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보시면 제가 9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총 9종의 피규어가 들어있고요. 원피스 피규어라서 다 이름도 있고 굉장히 재밌을 것 같네요. 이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보죠. 이렇게 9종이 있는데요. 이제부터 이 원피스 피규어들을 하나하나 개봉하여 살펴보고 가져놀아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원피스의 주인공인 루피를 먼저 개봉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퍼즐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끼는 것이 있는 거 보니까 발판 역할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규어가 이렇게 있죠. 뭐지? 이 발이 이렇게 좀 뒤로 중심이 안 잡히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넘어집니다. 오. 그리고 이렇게 팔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한쪽 팔은 늘어나고 한쪽 팔은 줄어듭니다. 이렇게. <laughs> 발도 똑같죠? 발은 이렇게 양쪽 다 늘어나네요. 팔은 좀 이상합니다. <laughs> 왜 한쪽 팔은 줄어들면 한쪽 팔은 늘어나고 막 이러는 거지? 오. 그리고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 흉터도 있네요. 웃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 팔은 엄청 길게 하고 한쪽 팔은 이렇게 짧게 하면 중심이 안 맞아서 맨날 넘어지겠네요. 그리고 여기 퍼즐은 이따가 개봉해줘 보죠. 9종 다 같이. 이제 두 번째 캐릭터 프랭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팔이 굉장히 크네요. 오, 이게 팔에 이렇게 선이 있는 걸 보니까 얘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오, 선글라스를, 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편하네요. 얘 주먹이 날아가네요. 오, 굉장히 신기합니다. 재밌네요. 어떻게 선글라스를 딱 씌우면 주먹이 날아가. 선글라스 쓰면 폭주를 하나? 폭주? 예, 이렇게 뼈인가? 얘 뼈인가? <laughs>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이게 이 막대기가 무엇일지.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퍼즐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루피의 것보다 훨씬 작네요. 이렇게 뭔가 그림이 새겨져 있네요.
이제부터 세 번째 조로, 캐릭터 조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칼을 들고 있네요. 무섭게 칼을 들고 있고요. 여기에도 역시 퍼즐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오, 훨씬 크네요. 이 퍼즐은. 오. 예, 이 캐릭터의 기능은 이 뒤에 머리 뒤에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오! 오! <laughs> 무술인이다. 진짜 무술인, 무술인. 와, <laughs> 이거 진짜 싸움에도 끄떡없겠는데요? 싸우면? 진짜 앞으로 팡팡팡 하면 무조건 이기겠다, 이건. 진짜 무조건 이긴다, 이건. 와, 진짜 고수다. 칼. 이거 진짜 질 수가 없겠는데요, 거의? 와. 오. 굉장히 신기하네요. 어떻게 손목이 꺾이네, 완전. 손목 아프겠다, 진짜. 이렇게 하면 팍 하면 이거 꺾이는데 어떻게 했지? 신기한 사람이네요. 뭐 원피스의 사람은 다 신기하죠, 뭐. <laughs> 그럼 이제 네 번째 캐릭터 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자네요, 여자. 첫 번째 여자. 보시면 이렇게 지팡이와 웃고 있습니다. 이 지팡이가 이렇게 세 개의 동그라미가 있네요. 그리고 이 기능을 보면 뭐지? 아, 이렇게 바람이 나오네요. 여기에 이 구멍으로 머리 뒤에 이 버튼을 누르면 바람이 나옵니다. 슝슝. 여름에 쓸만하겠네요. 여름에. 근데 지금은 겨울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와, 시원하다. 오, 바람이 나와요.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로. 이 구멍. 여기에도 퍼즐이 있겠죠? 오, 이렇게 퍼즐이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생겼네요. 웃고 있고, 집신인가? 어떤 집으로 만든 것 같은 신발을 신고 있고, 뭔가 이 눈썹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니까 뭔가 얍삽한 느낌이 드네요. <laughs> 이렇게 있고요.
이제 다섯 번째 캐릭터, 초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요. 여기서 봐도. 개봉하시면 이렇게 귀여운 머리에 뿔이 나 있는 사슴, 귀여운 사슴이 초파 이렇게 들어있고요. 밑에 통나무 통이 있네요. 이게 굴러가는 걸 보니까 얘 통나무 통을 굴리는 거, 어? 굴린다. 우와, 와, 와, 신기해. <laughs> 어떡해. 진짜 힘들겠다. 그래서 표정도 이렇게 찌뿌리고 있죠. <laughs> 아, 불쌍해. 자, 오, 이렇게 잘 갑니다. 오, 이거 힘들겠다. 야, 진짜로 이렇게 통나무통 위에서 이렇게 달리면 굉장히 무섭고 위험할 것 같은데, 진짜 서커스단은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캐릭터는 아주 넘어지지 않고 잘 달리고 있네요. 조만간 넘어질 듯 합니다. 여기에도 퍼즐이 들어있겠죠? 오, 여기에는 개봉돼 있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퍼즐마다 다 모양이 다르네요. 이렇게 막 새겨져 있는 것도 다르고. 오. 네. 이제 어떤 것, 아, 여섯 번째. 이제 여섯 번째 캐릭터 탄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이 캐릭터는 비닐 문제. 보시면 굉장히 뭔가 부잣집의 아들 같은 것 같습니다. 부잣집 아들 그런 것 같고, 여기 하트가 있네요, 손에. 잘 보시면 여기 하트가 있습니다. 웃기네요. 오, 하트. 오, 왜 하트가 들어있을까요? 굉장히 궁금하네요. 누구를 사랑하나? 예, 그리고 이 캐릭터의 특수 기능은 불빛이 나는 것 같은데, 여기에 먼저 전원을 켜고, 오! 하트가 나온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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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 하트 두 개. 진짜 누구를 사랑하나 보네요. 아휴, 짝사랑인가? 왠지 짝사랑이면. 여기에도 이렇게 퍼즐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오. 이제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캐릭터 브록을 한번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뭔가 작곡가 느낌이 나네요. 왠지 얼굴은 해골바가지인데 <laughs> 굉장히 무섭습니다. 해골바가지인데 막 바이올린을 치고 있어서 뭔가 신기합니다. 해골이 느낌이 있나? <laughs> 굉장히 무섭게 생겼네요. 와, 얘 머리만 없으면 진짜 그냥 해골바가지 아닐 거예요. 아니에요, 진짜. <gasps> 머리만 없으면, 손도 해골이에요, 손도. 발은 지금 신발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옷을 벗으면 어떻게 될지 <laughs> 굉장히 궁금하네요. 완전 그냥 뼈일지 아니면 뭐가 좀 있을지. 이렇게 있고요. 이 캐릭터의 특수 기능은 뒤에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이렇게 이제 눌러보죠. 오! 아, 무서워. <laughs> 입이 움직이네요. 뭔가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괴물 같아. 아, 진짜 실제로 이런 애가 막 과학실에서 막 연주하고 있어요. <laughs> 막 입 벌리면서. 아, 진짜 무섭겠다. 아, 근데 실제로 만나면 진짜 무섭겠네요. 해골바가지. 부러워. 거기에다 머리는 마술사 모자. 아주 특이한 캐릭터네요. 특이한. 그리고 퍼즐이 있는데요. 이 퍼즐은 굉장히 큽니다. 이제 여덟 번째 캐릭터, 로빈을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여자 캐릭터인데 이름이 로빈이네요. 오, 남자 이름 같은데 로빈. 이렇게 뭔가 묘기를 하고 있는 듯한 다리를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두고 있어서 뭔가 묘기를 하는 듯한 합니다. 왜요? 여자라서 이렇게 좀 화장을 한 듯 이렇게 좀 있죠. 주황색 눈썹이네요. 속눈썹. 왜 주황색이 눈썹 있는 거죠? 뭔가 부잣집 딸 같습니다. 이렇게 모자도 완전 고급스럽고 옷도 좀 고급스러운데 진짜 부잣집 딸 같네요.
이 캐릭터의 특수 기능은 이렇게 머리 뒤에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은 이렇게 외계인, 외계인, 아하, 잔인해. 뭔가 무섭다. 아, 이 캐릭터 왜 팔이 나와? 아니, 얘 서커스도 아니고 왜. 진짜 서커스 묘기 부리는 건가? 마술인가? 이것도 진짜로 있으면 진짜 무섭겠네요. 팔이 막 이렇게 했는데 막 팔이 여러 개로 나와. 굉장히 무서운 캐릭터네요. 왜 팔이 하나, 둘, 셋, 넷. 여기 나온 건 5개. 한쪽 다섯, 다섯. <gasps> 팔이 10개예요. 무서운 캐릭터다. 굉장히 괴물인가? 어떤 캐릭터일지 과연 궁금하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큰 퍼즐이 있고요. 이제 대망의 마지막 9번째 캐릭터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 캐릭터의 이름은 우솝입니다. 보시면 5톤짜리? 5톤짜리? 여기 5톤이라고 써있는데 5톤짜리 망치를 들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망치에 5톤짜리 이 그런 무너지기 뻥치고 있는 듯 하네요. 왜 5톤, 인간이 이 5톤짜리를 들 수가 없지. 코도 피노키오처럼 깁니다. 좀 피노키오 코처럼. 이야기 피노키오 같다, 코가. 그리고 이게 이 비행사들이 쓰는 안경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얘 조종사 같습니다. 조종사 같네요. 이렇게 원피스를 보면 좀 배를 조종하는데 조종사 같습니다. 이 캐릭터의 특수 기능이 뭐지? 이렇게 돌아가는데, 어디를, 아, 그냥 돌아가는 건가? 몸이 꺾이면 굉장히, 아, 이 캐릭터 또 이 외계인이네. 아, 이 캐릭터 또 이렇게 몸이 돌아가면 또 타격을 많이 줄 수 있는데 또 이게 엄청 꺾이 아프잖아요. 이렇게 아프잖아요. 어이, 또 외계인 등장했어, 왜. 아우, 역시 원피스 캐릭터는 좀 이상하네요. 좀 만화 캐릭터도 이상하고. 여기에는 이렇게 퍼즐 여기에도 들어있고요.
이제부터 이때까지 개봉한 원피스에 들어있는 퍼즐을 가지고 다 맞춰보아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죠. 퍼즐을 다 맞히시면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 모양입니다. 이 원피스 멤버들이 타고 다니는 배 있잖아요. 그 모양입니다. 오, 맨 위에는 이렇게 레스토랑 같은 <laughs> 뭔가 있는데 배 맨 윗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들 있잖아요. 이런 캐릭터들을 다 여기다 꼽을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부터 이 캐릭터들을 다 이 퍼즐에 꼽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꽂는 부분이 있죠. 먼저 주인공부터 루피, 주인공부터 오, 아슬아슬하다. 왁. 얘 루피가 중심이 좀 잘 안 잡히더라고요. 얘 고개가 너무 뒤로 가 있어서. 그리고 근데 저희가 지금 퍼즐이 이 캐릭터가 어느 부분에 꽂는 건지 지금 퍼즐을 다 그냥 제가 모르고 그냥 막 꽂아가지고 이 캐릭터들 꽂는 부분을 다 잊어버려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만 꽂고 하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프랑키 꽂아보겠습니다. 이게 맨 뒤에 칸이 좀 작은데 여기 왔습니다. 생각나는 게 좀 작아서 기억이 좀 났거든요. 굉장히 작죠? 퍼즐이 제일 작은. 그리고 이 로빈을 끼워보겠습니다. 로빈은 이쪽 둘 중에 하나였는데 이쪽으로 끼워야지. 진짜 남자 이름 같아요, 이름이. 로빈, 남자 이름. 그리고 야, 브록이었나? 브록. 얼굴이 해골이라서 무서워요, 진짜. 밤에 방에 이런 거 들어오면 진짜 깍 하고 무섭겠네요. 끼고요, 여기에. 제가 이거 두 개까지는 생각났었거든요. 먼저 이게 꼽은 적이 있어서 생각까지 났는데 나머지는 생각이 전혀 안 나요. 그래서 그냥 끼겠습니다, 아무데나. 얘가 초파. 진짜 귀엽다. 진짜 키가 작은데. 저도 학교에서 키가 굉장히 작은 편인데 키 번호가 2번이에요, 2번.
근데 1번이랑 키가 지금 한 막 거의 조금 차이 나요. 아, 미안해. 이거 여기다 하고, 네, 여기에 하고 가리네요. 야, 끼워져라. 이 이름이 또 뭐였지? 뭐였지? 그럼 이거부터 끼워야지. 이름이, 네, 우소를 끼워보겠습니다. 오토는 거짓말인 것 같아요. 오토는. 진짜 오토님은 사람 죽어요. 깔려서. 이거부터 여기에 딱 해주고요. 곧. 얘 이름이 뭐였지 또? 네, 그냥 하죠. 이 누군가를 사랑하는 듯한 이 남자부터. 아, 발이 이쪽에 끼는 거구나. 예. 이게 보시면 이렇게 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구멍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 구멍을 끼워주는 겁니다. 구멍에. 발이 참 아프겠네요. 이렇게 총 2명이 남았는데요. 이 미나부터 한번 해보죠. 여자니까 남자 옆에 해주죠. 남자 옆에 딱. <laughs> 와, 사랑한다. 와, 공간이 부족해, 루피야. 안 돼. 내가 너 이름이랑 초파 이름만 정확하게 안단 말이야. 제가 원피스를 잘 안 봐서, 아니 보질 않아서 캐릭터 이름을 거의 다 모릅니다. 이제 이거 하기 전에는 루피하고 여기 뒤에 초파밖에 몰랐어요, 이름을. 근데 오늘 이로부터 좀 더 알게 됐네요. 못 외우는 사람도 있었는데, 네, 몇 명은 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로빈하고요, 여기. 이게 초파, 얘 프랑키, 이게 뭐였지? 얘 브룩, 이건 까먹었고, 이것도 까먹고, 이것도 까먹었고, 이거 미나. 세 명을 까먹었네요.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되고요. 이게 여기 자기 방에다 전시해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좀 방이 넓다면 책상에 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기능까지 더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동생이랑 같이 가져놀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으네요. 제 동생이 조금 막무내기로 되거든요, 맨날. <laughs> 거기다 힘이 좀 세서 3살인데 벌써 철복에 매달려요. 다리 떼요, 진짜. 힘이 세요. 계속 막 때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동생이랑 가지고 놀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원피스 피규어 9종을 한번 살펴보고 가지고 놀아보았는데요. 이게 피규어들이 다 이렇게 특수 효과도 있고, 아니 특수 기능도 있고, 막 개성 있게 생겨가지고 굉장히 재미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 고무고무 팔도 막 늘어나고 막 칼도 막 들고 오늘은 굉장히 재밌었고요. 여러분들은 이 원피스 캐릭터 중에 어떤 캐릭터가 제일 좋으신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추천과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